그리고 또 진 씨와 지예은 씨 어땠어요? 열흘 동안 함께 이 기안장에서 지내다 보니까 기안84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, 진 씨?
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존경하게 된 것 같았어요. 그 매체로 봤을 때는 그냥 신기한 사람이었는데, 너무 신기한 사람이었는데 본인에게는 한없이 관대해요. 뭐 이거를 해도 되고 뭐 저걸 해도 되고, 아 이렇게 해도 안 죽어, 뭐 해도 안 죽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손님들이나 저희 직원들에게는 너희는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하면 다칠 수 있어. 이렇게 하면 건강에 안 좋아. 위생에 안 좋아. 라는 말을 했을 때 너무 놀랐어요. 그래서 본인한테는 뭐 그런 걸 이제 적용시켜도 되지만 남들한테는 그 사회가 허용하는 기준 있잖아요. 그 기준을 좀 만족시켜 줘야겠다라는 마인드를 봤을 때 저는 정말 대단하고 멋있는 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진 씨 얘기 듣고 나니까 더 멋지게 느껴지네요. 지예은 씨는요?
저는 생각이 굉장히 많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. 저는 기안 사장님이 사실 생각 없이 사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집도 이렇게 지었고, 그냥 깊게 생각을 하지 않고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엄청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저렇게 생각이 많은데 이렇게 지었다고. <laughs> 그래서 생각이 너무 많고 또 거기에 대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책임감이 너무 강해서 아, 저런 사람이었구나라고 생각했어요.
생각이 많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다. 기안84님 이번에 진짜 그 3주차까지 영업이 완료되고 나면 전 세계 또 우리 기안84한테 빠지는 매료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시선 왼쪽 끝. 이게 코.